미국 대사관이 있는데 그 땅이 우리나라 땅인데 임대료도 내지 않고 쓰고 있다.
예. 음. 어.
이게 정말 45년
무려 45년 동안. 지금 주한미국 대사관은 연 193억의 임대료를 한 푼도 내고 있지 않습니다. 대사관으로서는 45년간 불법이고 무법인 점유 상태입니다.
미국만 이렇게 하는 거예요?
그렇습니다. 이게 지금 화가 나는 거죠.
근데 심지어 쟤네가 제일 비싼 땅에 제일 넓게 쓸 거 아니에요?
예, 그래서 제가 세무서 통해가 직접 시세를 알아보니 1년에 193억입니다.
어어.
약 200억이네.
예, 200억이고요.
우리는 내요? 미국에서?
냅니다.
아니 왜?
사거나 냅니다. 한 달에 47만 불씩 내고 있습니다.
우리는 내고
예, 우린 내고.
아, 우린 내고.
미국은 왜 안 내?
그러니까요. 그 협정이 없다니까요.
야, 근데 이 너무나 당연하고 너무나 간단한 문제도 우리가 요구를 못하면 우리 미국한테 뭘 할 수 있어요?
더 답답한 것은 일본은 받고 있습니다.
미국한테.
예, 받고 있습니다.